쇼딘 계속 들어도.
야, 2층 볼게, 그냥.
아니면 정면 체킹해주든가.
니 2층 볼래?
응, 2층 볼게. 2층 둘.
삐꾸.
삐꾸 하나. 1기.
일기로.
한 대 박았다.
여기 필, 여기 필, 여기 필. 전남 매치로.
삐꾸 둘. 스나까지.
삐꾸, 삐꾸 둘, 삐꾸 둘, 삐꾸 둘. 삐꾸 스나라 풀에 2층 하나. 아니, 이 바닥으로 와야지. 병신아, 2층을 왜 온대? 우리 2층 방인데. 3기. 아, 코스 하나 돌고 2층 하나. 아.
아, 이거.
발리네, 그냥.
자기.
아,
이거 내가 B 안 볼게.
존나 짜증.
니 리베 돌아봐라. 영태를 H도 웬만 버려버려, 그냥. B 내진감 보여줘야 된다.
정면 스나 먹혔다 다운. 아씨.
쇼퍼 하나. 나 B감.
삐꾸 한 대. 삐꾸 다운. 삐꾸 하나 더. 삐꾸 하나 다운.
정면 반샷 채민이. 반샷 다운.
내려가자.
에런칼.
달방.
오, 달방 P50. 기억자 간다.
아, 진짜 왜 이래?
기억자로, 기억자로.
됐다, 나이스.
좋았어.
정면 없지?
몰라, 몰라.
뭐라 한다. 아, 칼치기 약해. 정면 칼.
2층 하나 뛴다.
나 B 빼고.
2층 필, 다운. 2층 하나 더.
삐롱클, 삐롱클, 그 다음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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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왼벽, 쇼더택, 쇼더택, 머리.
몰라, 절대 몰라.
와리 안 보인다, 일단.
머리, 머리,
알 있어, 알 있어.
와리 스나!
쓰리까.
아, 와리 스나. 아.
아니야, A를 왜 버리는 거야?
컨디.
아, B롱 클이라는데, 씨발.
2층 하나.
앞창, 앞창. 다운.
아, 존나 족같네.
병신 새끼.
일망 들어가는 거 다운. 라스트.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 씨발.
어디로?
쓰리깡.
쓸빵.
1문 간다, 1문 간다. 나이스.
아, 미안하.
나이스. 아.
아니, 씨발, 말이라도 하고 가자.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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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면 된다.
아. 정면 모름.
나 B 간다.
정면 클.
삐꾸 하나.
나 B 간다, B.
아니야, 미안. 아, 세발 컷 당했어, 씨발.
들어왔나?
아니, 안 들었다. 형태 삐 땡겨, 그냥.
에롱.
2층 봐도 영태, 2층.
피롱클, 피롱클, 피롱, 피롱, 피롱클, 피롱클, 피롱클.
A 백, A 백, A 백, A 백, A 백.
에이, 한 명 와봐. 정면 클. 왼벽. 아, 씨발, 존나. 왼벽 둘.
왼벽 둘, 왼벽 둘.
머리 스나까지 있다. 머리 다운.
A가.
어, A 간다.
아니, 안 와도 돼. 이거 패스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이거.
머리 다운. 스나 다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기역자. 기역자인.
왼벽, 왼벽, 왼벽.
아, 뭐야, 왼벽. 씨발.
피해, 피해. 나.
아. 기역자 인 했던 애야.
라스트, 달돌인가 봐. 달돌인가 보다.
와리, 와리.
와리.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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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와, 씹새끼 존나 아프네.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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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상거리폭, 아이고, 좆됐네.
아.
세이브 당하겠다.
아.
아, 나 피 없는데. 좆됐다.
쇼 봐라.
어, 장난.
앵글 낙하, 앵글 낙하.
오, 다행이다.
3기 쪽으로.
3기인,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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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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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4기, 4기 간다.
4기.
그냥 먼저 질러줘. 4기, 4기, 아웃코스!
4기.
아, 안다, 안다, 안다.
제발, 한 대만.
아!
아니, 와, 존나 개오바, 진짜, 씨발.
씨발.
막자, 막으면 돼.
미치겠다.
존나 잘하네. 이런 먹히는 거 모른다.
영태네 B 간다.
발튼나 필.
형이 B갈 때롱 열고 2층, 왼벽 찍고 가라. 왼벽 다운.
나 필.
정면 스나 다운.
신화 필이 에롱 챙겨줘라. 피롱 클리어.
와, 리더 클.
스나 말렸다. 왼벽 반샷, 채민이 반샷. 채민이 다운. 정면 클. 정면 하나 더. 빠졌다. 아, 씨발, 진짜 흑석이다. 존나 많이 보이네. 홀 하나. 얘네 폭 하나 없거든. 아, 씨발, 이롱. 나 필. 아, 새끼 아다리 좋다 치고 있네.
나이스.
다운.
나이스! 막으면 돼, 삼라.
레드 때 우리가 저 아까 보니까 깔 수 있겠더만 충분히. 이거 한 맞고 치우자. 존나면 제발. 정면 스나 막. 와, 진짜 한 번을 안 봐주네. 이 새끼 안 해도
투캉 라플.
쇼폭 하나.
TF 나온다.
쇼답스나.
일기포가 하나 따, 씨.
야, B 둘.
채민이 필.
영태 쇼로프네.
아.
나는 B 가야겠다.
일기.
B 털린다, B 털린다.
일기 삐꾸.
2층 존나, 2층 하나에 B 입구들. 2층 낙하했고. 아, 백창, 백창.
1기 다운, 백창. 아, 1기 다운 백창.
아. 아니, 이거, 아, 씨발, 진짜 답답하노.
좀 너 위아래 보고 있어, 둘이. 아, 그냥 씨발. 아, 그냥 나도 그냥, 아, 아니면 그냥.
녹디 한번 타주면 씨발 안 열잖아, 이런. 두 번 다시 씨발 열방한 새끼들아.
아, 존나 짜증나. 아니, 계속 말해주는데 한 번은 안 타네, 씨발. 에런클.
이거 몇 박 앞에 붙어라, 양태, 근데.
말도 안 해주고, 뭐, 씨발. 그냥 다 먹네. 에, 왼벽 스나라플. 스나다운.
폭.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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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달방 하나.
삐롱클이야.
아, 씨발, 스나 족밥인데 존나 짜증나.
야, 2층 둘. 씨발, 한 명 개피.
개급폭까지 마라, 제발. 2층 클, 2층 클.
삐꾸까지. 아, 진짜 존나 짱나네, 아.
와리 하나.
홀 하나 있다.
예샷 가라. 2층 예샷 가라. 못 오게.
삐꾸.
2층.
아, 비설대.
다 털렸다.
설중, 설중.
설정, 설정, 설정!
아, 이렇게 털려? 털만 막아봐, 일단. 아니야.
아니, 2층, 2층 내려오면 안 되는데.
아.
2층 하나 있었다. 그래, 엇박 조심해봐.
2층 다운.
하나 안 보이거든?
엇박 있다, 백박. 엇박 다운.
엇박 다운, 나이스. 이거 천천히 해봐, 양태 천천히 해봐.
기다려봐, 좀. 와리 클래식 킬게, 기다려. 일단 와리는
B끝. 뭐가, 어디고?
아니, 근데, 아닌데?
싸우지 말지.
아니, 비롱 아닌 것 같은데.
몰라, 못 봤어. 아, 이거 옆에서 쐈어.
야, 삐끗이랑 같은데.
그래라.
아,
이쪽으로. 나이스.
아, 중통이가.
중통이 어디 있는지만 알면 족밥이지. 중통
아.
막으면 돼, 이라.
여기서 정면 먹기면 바로 씨발 본 자식들 다 날라간다. 모아놓은 게이지.
분명 먹혔다, 먹혔다.
아, 씨발 안 들리노. 간신히 들렸네 방금.
왼벽 먹혔다고 하는데.
에이, 뛴다, 에이, 뛴다, 하나 뛴다.
그 다음 삐꾸들.
쇼답 다운.
2층 하나.
나이스, 나이스, 기었어.
2층 하나에 삐꾸들.
아, 더 이상 몰라요. 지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패스 몰라.
쇼답클, 쇼답클.
기억, 스났다운, 스났다운.
나이스.
삐꾸 하나 필.
정면클, 정면클.
나 B감.
삐꾸들, 삐꾸들, 삐꾸 하나 필.
아, 영태형 왼벽 찍어줘.
2층 삐꾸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삐꾸 들어왔다.
왼벽 찍고 아니, 롱에서 찍어야 돼.
필, 저 필, 저 필, 저 필. 일기 필, 일기 필. 일기 땅. 근데 삐꾸 하나 더 있었어.
2층 하나, 2층 한 대.
2층에 삐, 2층에 삐꾸, 2층에 삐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삐. 아, 아니다, 아니다.
빠짐,
내가 그냥
2층 하지 말자.
빠짐, 빠짐.
삐 도는 거 볼게.
피설하는 거 조심.
홀로.
왼벽.
왼벽.
전남미, 두 대.
나이스, 라스트 왼벽 했더네.
왼벽. 말했다. 기억자 간 거 다 모르고 쇼다.
A 가라, A.
쇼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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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채민이랑 만이랑 존나 나대네. 아, 죽이고 싶네. 양민 새끼가.
쟤네 A, 쇼답 존나 붙는 새끼들이잖아. 일단, 채민이가 점프하면서 씨발 먹어준 다음, 만이랑 스나랑 같이 가지고. 에론클. 에론클. 정면 먹었다.
아, 씨발, 2층 체면 필이고, 둘.
빼꼬스나까지, 빼꼬스나까지, 빼꼬스나까지.
폭 맞은 거 없는데. 어, 나 B, 나도 B다. 폭. 아니면 또 A로, B폭 하나 더. 오,
삐폭 3개.
세 개.
많다, 많다.
흔드는 거인 것 같은데?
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어, 흔드는 폭이다. 완전 1기폭만 3개 깠어. 빼꼬스나, 한 방, 두 방.
두 방.
빼꼬 라플까지.
B꾸라 하나 더.
얘는 폭 없어. 삐 못 들어올걸?
그냥 개수로 들어오겠지.
빼꼬 하나. 빼꼬 둘. 아, 씨발.
삐입구, 넷, 삐입구 다섯, 삐입구 다섯.
빼꼬, 피해 많다, 피해 많다, 피해 많다. 빼꼬 다섯이래. 나이스. 피해 많아, 피해 많아, 피해 많아, 피해 많아, 피해 많아.
제발 시간 못 꺾어라, 제발.
나이스. 삐꼬 하나 더, 삐꼬 둘,
계속.
코스 하나.
삐, 1기에 삐꼬, 1기에 삐꼬 스나까지, 삐꼬 스나까지, 바닥 셋이다.
1기에 B꾸.
살이기만, 살이기만.
마니짱 필, 마니짱도 필, 이제.
3기,
삐입구, 야,
3기 돈다, 아코스
3기, 아코스, 3기, 아코스,
3기, 3기,
돈다.
3기, 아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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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기.
3기.
P10, P10.
한 대 쳐.
3기,
P10.
나이스. 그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다음 삐꼬 스나.
필이야, 필. 콕 다 맞았어.
어디야?
다운.
나이스.
아, 개빡치네, 씨발.
씨발, 씨발.
야, 2층이 말리, 아.
더럽게 많네.
할 말 없다.
니가 너무 클리어 나간다.
어, 클리어 맞나요?
그냥 방에서 뭐 좀 짜깍짜깍 때리면 되는데. 클리어에 한 3번, 4번 죽은 것 같은데, 보니까. 사라. 이설. 사라 1설만 하면 되네.
이스나 다운. 나
나이스.
오빠클.
이거 따자, 이거 따자.
건들지 마라.
달클.
형태장 이랑 먹자.
반개도클.
얘 1병 먹어봐, 1병 먹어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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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우리 A 둘 들어갈게, 니네 B 둘 들어가리.
와리, 와리 다운, 와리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B드감.
개급, 개끝.
야, 삐설할게. 앞창으로 갔다.
1, 2, 1, 1,
백창 따, 백창 따.
설정.
설정 막자, 아니. 아, 됐다, 됐다. 사람 넘어가대.
어차피 설 하나만 하면 된다.
아, 하나만 하면 된다, 하나만 하면 된다. 오케이.
개필 탔다. 건들지 마라. 삐롱클. 삐스나 이제 안 볼 거야. 쳐발려. 반개짤 없지?
반개클, 반개클. 달폭.
와리. 아, 새끼 아다리 돼. 와리. 와리 빠졌다.
맥각스나. 실각으로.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잡아라. 뭐한데? 두명이서 나이스.
자기 두 대.
1이 안 보여.
내가 P50 받아.
컨디션, 컨디, 잡지마.
상거리.
스나 한 방이거든, 영태.
와리. 아, 씨발.
어리클.
나이스.
빠지자, 이거 A 가자. 스나 잡자. 기다려봐.
아, P50 있다.
컨디.
실각.
쏜다, 쏜다. 예샷. 3mm 컨디.
아, 뭐야, 이 형?
쇼딘.
아, 무빙이, 씨.
아니, 그냥 쇼더택으로 가면 되지. 컨디가 3mm 좀 짱 박혔으면.
아니, 씨발, 새끼.
오호호호.
왔어.
라스트 참치.
스나 한 대 박아서.
아, 스나도 있네.
아, 총알이 없어, 씨발. 총 합쳐서 15발이야. 하도 씨발 예샷을 족가서. 아.
이 형은 AK도 인피니티 사야 되겠네.
님이 총알이 없어, 씨발.
자, 앞창이 총쪽.
어디 쉬고, 미친놈들이.
중통 더블이었나?
아!
중통 더블이었나 보네. 아, 더블까지는 아니네. 아, 뭐 A 설 컨디나 뭐 이런 거 먹었겠네. 하, 가자.
아, 3마 1살만 따면 되네. 족밥이네.
오빠클.
이런
달클.
반개짤, 둘, 반개짤이야.
관계.
아,
야, 씨발, 개뽀해봐, 진짜.
와, 씨발.
나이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리 하나랑. 나이스, 와리 다운. 2대2.
하나 더 있다, 와리 쪽.
아, 다운이야.
아, 다 다운이네.
어, 다 다운이야. 대사폭 안 맞고. 살아야 되겠다.
나 이런
중통.
쏜다. 중통.
아, 피백.
통 1문스나, 백스나.
아, 씨발, 니김이 진짜.
반샷. 중통.
잠깐만. 나이스. 세이브다, 이거.
백창. 앞창으로 땡긴 거 조심. 저 있네.
T 40. 이기겠다, 이거.
낙하, 아니네. 나이스, 오.
나이스!
나 필 탔다니까, 그냥.
벨 탔다, 벨 탔다, 벨 탔다.
씨발, 보는 데마다 있어.
걸렸다, 씨발마.
꽁수 먹을 준비해라. 인형들만 되어라. 삐롱폭 두 개, 삐롱폭 두 개. 신화 없이, 신화 없이.
역겨 조심해, 역겨 조심해봐, 역겨 조심해봐, 역겨 조심해봐, 역겨 조심하라고.
말했다.
시가 쓰나, 시가 하나.
아, 빠졌다, 근데.
전진스나, 몇 박스나, 몇 박스나 필.
쇼폭.
영태형 좀, 스나 필 좀 와봐, 이거.
예샷 같다.
야, 스나 폭도 맞았다.
스나 필이야, 그럼 완전. 스나 한 방 더, 스나 한 방 더.
완전히 P1이네.
그냥 이 새끼 무시하자.
없다고 생각해. 나중에 백업 자르면 돼.
아, 노포.
이기.
와리 있다. 와, 대놓고 보네.
쳐다봐, 씨발 새끼.
아, 와리 이 새끼 금금인데.
쳐다봐, 피어식.
도와줘라.
기다려봐요. 아, 말이.
형 끝난 거 하는 거.
오, 내렸다, 내렸다.
아니, 뭔데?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 호러봐 조심해봐.
없다.
P50이거든?
쳐 나왔다, 방금.
나이스. 그 다음
다운.
나이스, 나이스.
스나 필이야, 이거.
3대3.
앞에, 아, 개또, 아,
스나 필이거든?
아, 다른 건 뭐.
어딘데, 바로.
그냥 니가 스나 한번 잡아봐라.
잠깐 삐했어.
아니라. 이 새끼 컨사이. 씨발, 무조건 컨사이다. 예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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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샷.
한 대 받았다.
컨사이. 옆에만 찌는 거.
3mm 컨디.
바로 앞다.
나이스.
에, 빠지라, 빠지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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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야지, 빠질 거다.
스나 필이거든.
이미 아까 중통이랑 1문 주던데.
그냥 필.
아, 앞창. 아, 씨발.
합창.
와, 씹새끼.
와리가 왜 있어? 아, 씨발.
나중에 H 안 갔다.
와, 씨발, 아다리 봐라.
아, 이거 스나 딱 스믹인 건데. 아, 씨발, 한 방에 안 막네.
아, 위치 좀만 더 그걸 하지. 나한테 라운드 이기겠다. 침착하게 따져야 이런 칼.
실각클, 반개클.
홀자, 기억자폭. 미친 거 아이가, 저거.
달방포.
컨디스나.
달포.
컨디스나, 그래, 컨디스나.
와리. 새끼가 진짜. 와리, 아니, 와, 미안. 아, 형 튀었어, 씨. 아니, 뭐야, 이 형?
쏘도봐. 몇 방, 몇 방, 몇 방.
올라가지 말지. 어이,
아, 씨.
다 박았다.
스나 두 방.
쟤 그냥 와리 홀드야. 같이 열어.
쏘도봐.
아, 신화싸움 해야겠다.
아, 흑룡 개피인데.
아니, 진짜 뒤지고 싶나, 이 씨발놈이.
아, 존나 나, 참치, 씨.
아, 씨, 나 씨발 딸 것 같은데 못 딸 것 같네, 아. 이라 일설.
어디 좀 해봐야 돼.
야, 삐크, 삐크포.
아니, 말을, 야야, 이씨.
하나포.
아, 폭.
아, 존나 짜증나.
스나 안 보이고. 이거, 기다려봐. 나 스나 한 번만 따볼게. 이 새끼 딸 수 있을 것 같아.
세트 하나.
아, 진짜 존나 브리핑 개쩔.
아.
가까이 올랐다.
스나 도망 19폭. 쇼리바 나왔다.
아, 폭, 씨발, 진짜.
완자 필.
다운, 다운.
그 다음에,
근데, 오른쪽 되나?
이거 뒤치기 조심.
아, 씨발, 저 새끼.
기억자 하나, 기억자, 기억자!
아, 씨발.
말이 안 나오노.
야야, 이 지랄, 씨. 누구 짜증나, 씨. 아, 존나 짜증나.
발렸구나.
아직 진 거 아니다, 근데. 기다려봐.
관계클.
이런 칼.
쇼도 계속 나온다, 이 새끼.
말이 금존. 아, 필겠다, 씨발. 아니, 아, 이거 몇 번 죽는 거지?
전남 필.
빡, 빡.
와, 폭, 씨발. 야, 와리 P30.
쇼도가. 아, 짜증나, 씨발. 아, 레드 아무것도 못하노.
하지 말자, 그냥. 얘네랑. 못 이기네.
P30, 달방.
할 때까지, 바이옴.
아, 씨발.
찍혔다.
나 그만할란다. 뭐 하겠다.
아.
다음에 빡칠 것 같아.
뭔데? 내 감시.
참치한테, 씨, 연승만 줬네.
아니, 근데, 아.
아, 뭐하니 못 빡치, 씨발.
나가라, 나가라, 영재 나가라.
열받네.
3승 7패야. 씨부랄.
어머나, 다전.
내 간다.
그러세.
해줘야 돼.